뭐예요 여기서?
미리 기다려.
미리 드디어 외박했어요?
뭐?
야, 거기 웬일이냐 외박을 다 하고? 누구랑? 남자랑?
야, 넌 좀 일찍 일찍 들어올 수 없니? 지금이 몇 시니?
나 놀다 오는 거 아니라고 오늘은. 알지도 못하면서 왜 그래요? 뭘 봐요 아래 위로? 아니 근데 박미리 진짜로 외박했어요?
넌 니네 누나 이름을 그렇게 막 불러도 되는 거니?
진짜로 외박했냐고!
외박이 아니라 병원에 실려갔어.
병원에?
박수진!
어, 일찍 나왔네?
어, 아침 일찍 본부장님 미팅 있잖아 우리.
아, 그렇지 참.
야, 너 무슨 일 있냐?
어, 아니야.
누구?
어, 그래 나야.
그래, 어서 들어와.
왜 그래요, 아줌마?
예, 아, 아닙니다. 다녀가세요. 아무래도 본부장네 엄마지 싶다.
아, 들어와, 들어와.
예.
아, 내가 얼마나 놀랬는지.
아니, 뭐가 어떻게 됐다고? 예, 네 딸이 쓰러졌다고?
아유, 말도 마라, 말도 마. 내가 아주 얼마나 놀랬는지. 아, 이리 와서 앉아. 차근차근 얘기하자.
아니 저기, 그래서 저기 네 딸은 지금 병원에 있니?
아유, 응급실에서 안정주사 한 대 맞고 아침 일찍 데리고 나왔지. 볼래? 우리 애부터 들여다볼래? 아휴, 이게 무슨 일인지 대체.
아니 미리야, 뭘 했다고? 그 여우가 너한테 뭐라 그랬다고?
아니, 자기는 죽어도 결혼한다고. 그 본부장하고 결혼하기 전에는 이 집에서 한 발짝도 안 나갈 테니까 두고 보라고.
뭐?
사실은 제가 꿈을 꿨거든요.
무슨 꿈?
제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데요. 본부장님이 저한테 유리구두를 신겨주시는 꿈이요.
어머나, 어머, 그거 연분 꿈이다. 너 결혼하는 꿈이야.
너희 아들이랑.
어, 어, 그, 그런가?
아니, 너희 아들이 신겨줬다잖아, 유리구두를.
어, 어, 그, 그래?
그래서 제가 꿈 얘기를 해줬더니 길길이 뛰면서 아무리 집안에서 시키려고 해도 본인이 싫다면 결혼 못하는 거 아니냐면서 본부장님은 자기하고 결혼할 거라고.
뭐?
자기는 본부장님하고 결혼하기 전에는 이 집안에서 한 발짝도 못 나간다고.
뻔뻔스럽기는.
더구나 제 방에서 절 쫓아내고는 방문까지 잠그고는 본부장님하고 전화통화를 하더니 한밤중에 나가버리는 거예요.
어머머머, 한밤중에?
네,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딜 갔었냐고, 본부장님 만났냐고, 만나서 무슨 얘기했냐고 그러고 제가 물어보니까 지까지 알아서 뭐하냐고.
어머머머, 이 개가 개가 도대체 어떻게 생긴 애니? 어? 아니 어쩜 그렇게 뻔뻔스럽고 영악하고 못돼 먹었어 애가.
아니, 내가 너한테 괜히 조심시키니? 아무리 우리 조카지만 조심시킬만 하니까 조심하라는 거 아니야.
아우, 속상해. 아우, 속상해 죽겠네 정말.
아니, 그러니까 우리 미리도 참다 참다 못해서 쓰러진 거 아니야. 걔가 우리 미리를 가지고 노니까 그냥 약을 바짝바짝 올리니까.
아, 예, 그래서 넌 괜찮니? 어, 어, 어머머머머, 어쩜 좋아. 아주 사람 잡는 애구나 걔가.
아, 두 말하면 뭐해. 두 말하면 뭐해.
어머니. 어, 저기, 어, 그래, 그만 가봐야겠다 나도. 어?
근데 이 영주야, 우리 딸 미리가 이렇게 아파서 누워있는 걸 보니까 꼭 예전에 널 보는 것 같다.
어? 나?
종식이 오빠 군대 갔을 때.
예, 예, 수, 순자야, 저기. 예, 너희 딸, 뭐 좀 먹고 얼른 얼른 기운 차리게 뭐 맛있는 것 좀 해서 먹이도록 해. 응? 예, 너 뭐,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없어요, 어머니.
아이, 근데 너희 아들도 그래. 아니, 아무리 그 여우가 만나자 그런다고 그렇게 호락호락 만나주고 그러면 어떡해. 어쩔 거야. 그대로 두고 볼 거야?
내 이 녀석을. 아유.
저 백화점 신규 입점 정리 다 됐습니까?
네, 어, 어제 오후에 두 군데 다 들러서 확인했습니다.
음, 저 디자이너 초대전 스케줄도 다 확정됐죠?
음, 네.
올 봄 신상품 리뉴얼 전에 올해 남은 재고를 최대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어, 저 세일 상품이 소비되는 동안 마케팅 쪽과 디자인실은 빠르게 소통을 해서 어, 추가 생산까지도 가능하니까 연말 안에 최대한 실적을 올려보도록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네.
끝까지 안 팔리는 옷은 왜 안 팔리는지 세밀하게 분석하는 일도 중요합니다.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시즌이 시즌인 만큼 디자인실은 특히 기획팀과 긴밀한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시오.
실장님, 디자이너 초대전 때 매출 많이 올리면 보너스 주실 거죠?
디자이너가 보너스 같은 데 신경 쓰면 좋은 작품이 나와?
그럼 보너스 좀 많이 올려줘 보세요. 상품이 좋아지나 나빠지나 한번 시험 삼아서요.
난 이백 퍼센트 좋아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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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참.
네, 박수진입니다.
어, 내 방으로 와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이고, 저 물류센터 공사는 어떻게 정할래?
네. 아, 말씀하신 대로 기존 업자한테 맡기겠습니다.
그래, 그럼 설계부터 빨리 시작하라 그래.
예, 안 그래도 현장 방문 일정을 잡아뒀습니다.
뭐 비용 손실 없게 설계 때부터 컨설팅 잘해라.
예, 알겠습니다.
그 나 한창 회장하고 점심 약속 있는데 같이 안 나갈래?
아유, 아니요, 아직 처리할 일이 많이 남았습니다. 예, 들어와요.
그래? 아이고, 일 봐라 그럼.
예.
응.
아,
응, 그래.
들어와요.
예.
무슨 일 있죠?
부르셨습니까?
아, 무슨 일 있냐고요.
아니요, 없습니다.
알았어요. 나가서 일 봐요.
네, 본부장님.
무슨 일이 있군요.
어젯밤에 미리가 병원에 실려갔었어요.
아, 미리 씨가요?
이제 확실히 우리 편은 된 것 같다, 그 아줌마. 그지?
아줌마가 뭐야, 시어머니한테.
근데 엄마 왜 그래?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천천히 먹어. 체하겠어.
수진이 퇴근에 들어오면 아무것도 못 먹잖아 또. 들어오기 전에 많이 많이 먹어줘야지.
아니, 근데 말이야, 수진이는 이제 완전히 영주 눈밖에 난 것 같은데, 아니, 왠지 영주가 아직도 널 내 사람이다, 내 며느리다 쉽게 생각은 안 하는 것 같단 말이야.
엄마가 보기에도 그렇지.
도대체 뭐가 부족한 걸까? 확실하게 널 내 며느리 삼겠다 하는 생각을 왜 안 하는 걸까?
혹시
혹시
다른 데서 더 좋은 선이 들어온 건 아닐까? 집안도 좋고 그런 데서.
집안?
우리가 다른 건 밀리는 게 없는데 가문의 영광이 없잖아.
그게 다 너희 아버지 때문이지 뭐. 그러게 내가 좀 번듯한 회사도 차리고 아, 돈 좀 쓰면 어때? 남 보기에도 그럴듯한 회사를 차려서 직원들도 좀 쓰고. 아, 이젠 그럴 때도 됐다고 얼마나 얼마나 내가 얘기를 했건만.
돈 주고 족보 같은 것도 뭐 사고 그러던데.
족보?
음, 뭐 족보뿐인가? 돈 많은 사람들은 자서전도 출간하고 그러잖아. 막 아무렇게나 엉망으로 지어내갖고.
자서전?
자서전?
그래, 미리가 그러더라고. 돈 주고 족보도 사고 자서전도 만들고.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라. 뭐 한 일 있어야 자서전을 쓰고 뼈대가 있어야 족보를 만들지.
한 일이 없으니까 자서전도 만들고 뼈대가 없으니까는 돈 주고 족보도 사겠다는 거 아니야.
자서전?
뭐라고?
당신 지금 뭐라고 말했어? 자서전이라고 그랬어?
어, 어, 어.
바로 그거야. 해답은 거기 있었다고.
무슨 해답?
내가 말이야, 지금 옷이라고 손으로 땅 몰아가는 중이었거든. 다녀와서 다시 얘기하자고.
아니, 나간다고 지금 다시?
이따 봐. 이따 봐, 여보. 고마워, 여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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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저래? 아니, 뭐가 고마워?
아유, 일이 이게 좀 손에 익어요?
아유, 아이 그럼요. 일은 워낙에 잘해요. 식당 일을 처음 해봐서 그런 거지.
아니 근데 아들 딸들은 다 뭐하고 이렇게 뒤늦게 고생을 하세요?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우리 아들 딸들 아주 훌륭하게 직장 잘 다니고 있습니다. 아유, 오히려 왜 진작부터 그냥 한 푼이라도 안 벌었나 싶네요. 아이, 부모라고 자식한테 짐 지울 수 있나?
그럼 그럼 한 푼이라도 벌어서 자식한테 짐은 되지 말아야지.
아유, 그냥 우리 애들이 얼마나 착한지. 우리 못내 남편이 그냥 집이랑 뭐랑 그냥 홀라당 다 날리고서는 그냥 빚까지 졌는데 그걸 그냥 다 갚았다고 애들 셋이서.
아유 착해라 세상에 어쩜 이렇게 착해.
아유, 그냥 손가락 꼼지락 댈 수 있을 때까지는 그냥 한 푼이라도 다 벌 거예요, 이제 난.
아이고 천천히 해요 천천히.
아유, 걱정 마세요, 걱정 마세요. 아주 그냥 즐겁고 재미나게 일합니다. 아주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해 요즘. <laughs>